동네놈들.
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먹, 바로 먹습니까?
어, 그냥 먹으면 된다. 버거 해줄, 버, 버거 해줄. 마이크.
아, 이름이 치명적인 먹방인데 어디가 치명적인?
어. 소리 잘 들어가게 여기 대고 먹어.
근데 컨셉이면 치명적이면 뭐가 좀 섹시하게 뭐 가슴 떨리라든지 막 파인 거 있고 그런 거 하면 좋지 않, 좋을 것 같은데.
괜찮은데 가슴 보여주면 좋네.
예? 지금 보신다고요?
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.
이거 유튜브 올라가는 거 맞긴 맞죠?
미안하다.
저는 말이 너무 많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조용히 처먹겠습니다. 그 피자 무슨 종류가 뭐예요 형님? 그냥 이거 때려치시고 몰카하는 게 어떻습니까? 그렇게 한 개씩 먹는 거예요. 아, 치명적이게. 그래요. 아,
웨이크. 내가 너무 유행어 미는 거 티나나?
근데 어, 유행이 돼야 유행은. 형님 그냥 어 아닙니까?
많이 배운다 오늘.
근데 왜 혼자서 드시는 거예요? 셋이서 안 먹고.
그 생각 못했다. 세 명이서 먹으면 더 좋나?
모르겠습니다. 저도 형님의 먹방 정체성이 뭔지를 잘 뭔가 소리에 집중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음식이 맛있는 걸 먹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한 끼 때우려고 하는 거죠.
어떻게 알아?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잖아. 전화 받아도 된다.
받아도 돼요?
받아야 받아야.
여보세요? 네. 아, 예, 예. 어, 죄송합니다.
아니야.
광고 전화가 와가지고.
부럽다.
피자 맛있네요, 형님.
맛있지?
네. 형.
근데 무슨 광고고?
예.
형님도 출연할 수 있나? 마이크.
뭘까?
나도 그냥 그냥 하는 거다.